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입니다. 너무 자주 뵙나요? 제가 어쩌다가 영상에 나오고 저도 생각지도 못하게 찾아주시는 감사한 분들이 많아서 다시 한번 출연을 하게 됐는데요. 이번엔 맨몸으로 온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바로 1년에 딱 한 번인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 세일입니다. 블랙 프라이데이가 뭔지는 다들 아시죠? <laughs> 상품부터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제일 관심 가질 만한, 좋아하실 만한 큰 상품 두 개 먼저 데려왔는데요. 첫 번째 아미노바이탈, 두 번째 가민 제품입니다. 평상시에 살려고 눈여겨보고 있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세일하실 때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자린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라이딩 한 지가 얼마 안 된 진짜 자린이거든요. 제가 라이딩을 하면서 처음 먹었던 에너지 제품? 그게 아미노바이탈인데요. 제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환 사장님이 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거 하나 먹는다고 힘이 생기나? 근데 일단 힘들어서 먹었는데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. 바로는 안 나타났어요. 막 그때 비틀비틀 거리고 힘들어서 못하겠다, 막 집에 갈란다 막 이러고 있던 찰나에 하나 물려놓으니까 신기하게 한 1시간 뒤에 힘이 나더라고요. 그때 제가 먹었던 제품은 아마 아미노 바이탈 프리미엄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. 이번에 저희 샵에서는 프리미엄 제품부터 젤 세트까지 다 준비를 해놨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올려놨으니까 한번 구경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특히 가민 유저분들 있으시죠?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가민 유저분들, 기변 욕구가 있으셨던 분들은 가민 바리아, 가민 엣지 840, 1040, 시마노 페달형부터 다양한 제품 정말 다시는 없을 세일가로 단 일주일만 준비해뒀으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 들어가셔서 주문해주시고, 제가 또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저희 영상 많은 시청